안녕하세요. 전주세발이 전주 에이유테크 전주도청점입니다. 오늘은 무주 뭐야 안성면에 왔고요. 에코로 엑스 파이브를 배송을 왔습니다. 이제 어머니 만나서 이 사용법이랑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할 거는 뭐냐면 그 전주 세발이에서 전동차를 구입하면 사은품으로 전동 공기 주입구를 드립니다. 이거는 간단하게 전원 버튼 한번 누르고 전원 버튼 누르면 공기 주입이 되는 거라 어머니든지 누구든지 어르신들도 쉽게 쓸 수 있는 거니까 일단 공기 주입부터 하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어머님, 이거는 가운데 버튼 있잖아요.
네.
이거 이것만 이렇게 누르시면 이렇게 전원 켜졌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이상한 아무것도 만지지 마시고 공기 주입기 이렇게, 이렇게 넣어서 이 상태에서 여기 이 구멍 있잖아요.
예, 예.
맞추시고 이렇게 제끼시면 제껴졌잖아요.
예.
이렇게 제낀 상태에서 가운데 버튼만 눌러주면 자동 바람을 넣어요. 가만히 계시면
아, 자동 바람 넣는 거예요?
예, 이게 tubeless 바퀴라 이게 안에 튜브가 없는 타입이라 그러니까 꼭 두 달에 한 번씩 꼭 바람을 넣으셔야 돼.
음.
이렇게 자동으로 딱 꺼져. 그러면 다 들어간 거야 이게.
아니, 저기도 그렇고?
예. 이거 제껴서 빼고 보고 어머님 직접 한번 해보셔. 이게 막이 열고 이 구멍 맞춰서 한번 해보, 해보셔. 예. 끼고, 예, 더 끼고 끼면서 더, 예, 여기 제끼셔야지 이거. 이게 이쪽으로 제끼셔.
아, 이쪽으로?
어, 제껴졌잖아요. 이 상태에서 이것만 가운데 버튼 한번 눌러보세요. 예. 바람을 자동으로 넣잖아요.
아, 두, 두 달에 한 번씩.
예, 두 달이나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넣으셔야 돼. 충전은 이 핸드폰 충전기랑 똑같아.
음,
핸드폰 충전기로 충전하시는 거예요. 이거요? 핸드폰 충전기로 충전하시면 돼요.
이거를.
예, 예. 쓰기 전날 이거 충, 이거 바람 넣어야겠다 하면 전날 하면 핸드폰처럼 자동으로 꺼져. 충전이 되다가 그러면 다음날 쓰시면 돼. 다 됐잖아요. 이렇게 빼고 돼.
예.
그리고 엑스 파이브 특징은 일 인승이었다가 여기 제품을 여기서 빼가지고 돌리면 이 구멍에다가 맞춰 넣잖아요, 어머니. 이 구멍에다 맞춰 넣으면 두 명이 탈 수 있는 거예요.
예.
이렇게 하면 두 명 타고 여기가 문이 이렇게 열리는 거. 탈 때, 탑승할 때 탈 수 있는 거고, 닫고 이제 일 인승, 이 인승 이제 이렇게 탈 수 있는 거고, 이걸 빼서 이렇게 해서 앞에다가 살짝 걸면 여기가 짐칸. 엑스 파이브 장점 그거고요. 일단 어머니 운전석에 한번 앉아보실래요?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다른 거 없어요. 이 전동차는 이 악셀을 당겼다 놨다 당겼다 놨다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이걸?
예, 그거 막 계속 당겼다 놨다.
이렇게? 이렇게?
예. 저거랑 어머니 전동차랑 틀린 게 뭐냐면 그건 이렇게 제끼는 거잖아요.
예, 이걸로, 이걸로.
예, 이거는 이걸로 되니까 이걸 계속 해주셔야 돼.
아, 이렇게.
연습, 아, 지금 연습 많이 하세요. 제가 바로 열 동안만 그 연습하세요. 당겼다 놨다 당겼다 놨다. 이제 그, 그렇게 연습을 하실 건데 이걸 많이 어르신들이 못 놓으셔.
예. 음.
놓는 연습하시는 거예요. 악셀을 놔야 안 위험할 거 아니에요.
음.
이거는 브레이크가 있지만은 브레이크를 안 잡아도 지가 딱 슬라고 그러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걸 딱 하는데 이제 이건 이제 여기가 경사가 져서 하는 거고, 여기 이제 키를 온 했어요. 예, 예. 이게 당겼다 놨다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바퀴 돌아보세요, 어머니.
이거는 상관없어요?
예, 브레이크 안 잡아도 되는 게 뭐냐면 놔보세요, 악셀.
예.
딱 쓰잖아, 이렇게. 어? 놔보세요, 악셀. 딱 쓰죠?
예.
핸들 꺾어서, 핸들 많이 꺾어서 이제 돌아보세요, 저거. 조금 당겨, 예. 놔, 놨다가 브레이크, 예, 예.
좋은데?
이거를 잡다 바로, 바로바로 일단 놔줘요. 아직은 모르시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감이 올 때까지 놔주시고, 예. 그리고 놔주시고. 이런 식으로 한, 한 바퀴만 돌아보게요. 놔주세요. 브레이크 안 잡으면 딱 쓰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거 잡다 놨다만 조금씩만 해주세요. 예. 놓으시고, 예, 예. 어머님이 이걸 너무 많이 당기죠.
너무 잡는다고 이렇게, 이렇게.
아, 너무 조금만, 조금만 당기셔도 돼요. 이렇게 되면. 아, 조금만 당기세요. 조금만. 보시면 다 와요. 놔보세요. 여기서 이만큼만 당겨도 이렇게, 이렇게 천천히 갈 수 있는 거잖아. 어머님 이거 푹 당기셨으니까 푹 빨리빨리 가는 거고, 조금만 당겨도 이렇게 천천히 가잖아요. 맞죠? 조금만 당기셔도 천천히 가요. 그러다가 어, 뭐 슬라고 하면 이거 놔버려 그냥.
조금씩 해야 된다.
좀 당기고 잡고 있어. 좀 안 가더라도 처음에는 이렇게 조금만 잡고 있으면 이렇게 천천히 가잖아요. 예, 이거 연습을, 이거 연습 하시는 거야, 오늘은. 한번 해보세요. 조금만 당기고 계세요. 예. 그리고 놔버리고, 안 가, 안 가실라고, 예.
네. 조금 더 당기셔야죠, 이제. 조금만 더 당겨요. 예, 예. 조금 더 당기셔도 되고. 어머님이 감당할 수 있을 정도만 당기시면 되는 거예요. 예, 이 정도면 괜찮잖아요. 예.
이게
아버님도 계시지 않는다고 써요?
아버지 계시는데
예.
카바가 있는.
아버지 어디 가시죠?
아, 그래요?
사장님 이거 카바
악셀 누르세요.
전동차 카바가 나오던데.
예.
예. 우리 저기 무풍에 엄마
한번 돌리라고?
네.
아, 한번 돌려보세요.
카바 했어요.
천천히.
카바가 이렇게 천체 씌우는 게 있고 저기다 기둥 이렇게 기둥 이렇게 사는 게 있어. 근데 철물점 가면 용접을 해서 예쁘다. 그러면 추울 때도 쓱 하고 다니는. 같이 이리 와, 이리 와.
잘 타시네요. 어머님 잘하시네. 다시 어머니 계속 연습해보세요. 잘 타시네.
잘 타세요?
<laughs> 잘하시는 거예요. 엄청나게 빠르신 거예요.
아,
이해력이 굉장히 빠르시네요, 어머님이. 좀 일하시면은 지금 이렇게 느리잖아요. 이제 널러 다니실 거예요. 막 타고 다니실 거예요, 지금은. 조금 빨리 하고 싶어, 어머니. 조금 당겨서. 어떻게, 힘들진 않죠, 어머니?
힘은 안 드는데 거북이 토끼 그런 게 없네.
예. 예, 그건 없죠.
<laughs>
이제 여기, 여기 보면 일, 이, 삼 있잖아요.
예, 예,
일 단에서는 여기 속도가, 최고 속도가 일, 일, 일 있죠? 일.
예,
여기 이면 바뀌잖아.
예, 예.
그리고 삼이면 바뀌죠. 삼 단이면 이십 킬로미터. 일 단에서는 아무리 당겨도 십 킬로미터.
아, 일단으로 우선간 해야 되겠네, 그러면.
아, 아, 일 단에만 해야겠구만.
예, 예. 그리고 이게 디알은 뭐냐면, 이제 후진.
음,
어머니 그 저걸 반대쪽으로 당기면 후진이 되잖아.
예.
이건 이 소리가 나야 후진이 되는 거야.
음.
아, 이렇게 돼야.
예, 예. 이렇게 하면 전진.
예.
이렇게 후진.
아, 이렇게 하면 쉬는 거.
예, 아니, 전진, 전진.
앞으로 가는 거.
예. 여기 라이트 불 들어오잖아요. 키면 라이트. 이렇게 다른 거 없고, 여기 일, 이, 삼 단 드라이브 R 후진 이것만 잘 아시면 돼요.
응.
이게 일, 처음에는 일 단으로만 다니세요.
예, 예, 그럼요.
그러다가 나중에 속도가 더 필요하시면 이, 삼 단 넣으시면 되고, 이렇게.
아, 중간에.
예. 무조건 뒤, 이걸 무조건 하고 전진, 후진.
음.
후진은 많이 타시다가 연습하시다가 한 번씩 해.
예, 그렇지. 그 후인은 못해.
지금은 예, 흐, 예, 하지 마시고, 이건 저 깜빡인데 이런 건 쓸 필요 없은 거니까 쓰지
예, 안 돼. 예. 예.
음,
마시고, 클락션, 이건 라이트.
아,
음,
그리고 얘를 세울 때는, 얘는 지금 세울, 세우면은 오면 경사진이잖아요.
예.
요거 자동차처럼 당기면 사이드 브레이크.
음, 음,
아,
이것도 사이드 브레이크고 이것도 귀찮다 그러면 어머니 이 브레이크 한번 잡 당겨 보세요. 당긴 상태에서 더 당겨, 더 세게. 이걸 이렇게 눌러 더 당겨. 이렇게 누르고 손 놔보여요. 그러면 이것도 사이드 브레이크를 잡고 있는 거니까.
음, 음,
그러면 다시 풀어주는 거. 이쪽 한번 해보세요. 꽉 잡 당기고 이쪽 손을 이렇게 살짝 눌러주세요. 예, 놓고 이거 아니 눌러 눌러 누르고 있고 이걸 놔요. 이렇게 하면 딱 걸렸잖아요, 브레이크가. 그러면 앞뒤로 안 밀린다고.
음.
이게 사이드 브레이크. 예. 이거 다시 잡 당겼다가 다시 풀려야지. 그러면 이 핀이 여기를 브레이크를 못 가게끔, 이 핀이 브레이크를 못 가게끔 잡아주는 거 역할을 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다시 잡다가 너무 이렇게 하시고 한 바퀴 더, 몇 바퀴 더 돌아보셔, 어머니. 연습, 연습, 연습을 많이 하셔야. 아이고, 잘 타시네. 이렇게 빨리 배우시는 분이 없어요.
아, 그래.
<laughs> 네.
전동차를 타보셔서 조금
예, 예.
그 전동차를 태우고 강아지를 다녀서 강아지가 타려고 전동차에.
어머니 전동차랑은 반대가 틀린 거니까 지금 당기시면 안 되지.
예.
우리 엄마. 소리가 나면 힘들어.
무조건 악셀을 놔야지. 악셀 이거부터 누를 생각하지 마시고 악셀을 놔야지. 이걸 이거 스위치부터 전화부터 하려고 하시면 안 되고.
아, 이걸로라고.
예. 지금 다시 한번 해보세요. 이런 거 알려드리고 자, 그만할게요 이제. 어, 내려보시면 여기 이제 키가 있는데요. 리모컨 있어요. 리모컨은 그냥 쓰지 마세요.
네.
그리고 리모컨에서 이걸 누르거나 뭐 이상한 소리가 나잖아요. 그럼 무조건 이 쬐까만 버튼 하나 눌러서 해제를 무조건 시켜줘.
네.
이렇게 하고 뭐 소리가 나거나 뭐 이상하거나 안 가거나 그러면 이거부터 눌러주고 시작을 해요. 그리고 이거는 안 쓰는 걸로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안에가 이제 트렁크 열고 하면 이게 배터리가 있어요.
네.
그리고 겨울에 많이 안 쓰실 경우도 있으세요?
예, 안 쓰죠, 겨울에 많이.
음.
겨울 안 쓰시면 이거 빼놔버려.
아, 뽑아라.
빼놨다가 이제,
충전 다 한 다음에
아,
충전을 다 해놓고 빼놔. 왜 그냥 우리 자동차 배터리처럼 똑같은 거예요.
음, 그리고, 네.
장거리 갈 때 빼놓으라고 하잖아요. 그것처럼 이것도 빼놓는 게 좋고요. 리모컨이 소리가, 이게 리모컨이 뭐냐면 블랙박스처럼 전기를 조금씩 야금야금 빼먹어.
음,
그러니까 빼놓으시고, 충전은 충전기가 있고요. 자, 이백이십 이렇게 꽂고, 여기 보면 뚜껑이 이렇게 열리잖아요. 이 상태에서 이걸 이렇게 꽂으세요. 꽂으시고 이걸 이백이십 꽂으면 지금 파란색이잖아요. 어머니 녹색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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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충전 중일 때는 빨간색이에요.
아, 충전.
충전이 다 되면 다시 이 색깔로 바뀌어요.
예, 파란색으로.
예, 이백이십 꽂은 상태에서 빨간색 있다가 막 바뀌면 그때 빼시면 되고, 충전만 잘 하시고 파란불 들어, 이게 파란불 들어온 거 확인하시고 빼신 다음에 이, 삼 일 한 번씩은 괜찮아요. 근데 제가 말하는 건 여기서 빼가지고 살짝 옮기는 거 잠깐 쓰고, 뭐 지금 많이 쓰실 일 있으세요?
음.
사람만 타실 거예요?
가끔 가다 뭐 쉽겠지 뭐.
이제 비료 같은 거 실으시고 이것만 하시면 돼요. 다른 거 없어요. 사람 탈 때 이것만 제껴서 이렇게 열리는 거 하시면 되고, 그거, 그것만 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른 거는 제가 알려드릴 거 다 알려드렸고요. 아, 이거 펌프 충전구는 여기 아까 말한 대로 C타입 여기다 충전하시면 그 여기에 보면 배터리 레벨이 떠요.
네.
그림이. 그게 다 되면 그냥 다 된 걸 빼시면 돼요. 연습 많이 하시고요. 저는 이제 갈게요.
네, 감사합니다.
고생해.
그게 고장날 일은 없어요. 바람만 잘 넣어주면. 예, 고장날 일은 없어. 아무튼 감사합니다.
네.
아무튼 이만 전주세발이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